살이 딸려오는 느낌.
다들 막 비싸고 좋은 거 쓰는데 미친놈이에요 이거. 피부 메이크업에서 일단 얼굴 열감 똑 떨거나 열도 뺐고 일단 수분도 일 차로 들어가고 그래서 이렇게 얼굴 전체적으로 미라처럼 둘러봤습니다.
음흠.
미친놈이에요 이거.
수분 탄력 화잘먹 에센스. 소리 들린다.
응.
짝짝짝짝짝짝.
맞아. 시카 크림. 얘도 약간 마무리감이 좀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라서
음. 살이 딸려오는 느낌.
이제 베이스 직전
음.
연작을 한 번 더 섞으면 돼요.
음.
한 번 더. 다들 막 비싸고 좋은 거 쓰는데 내 기준에서 제일 잘 맞았던 건 더페, 더페 거.
더팩.
그래서 적당히 이 속광이 올라오는 게 괜찮더라고요.
음.
더샘 컨실러 다크 커버용. 이제 뭔가 얼굴 가운데 하이라이트용.
음.
이런 스팟 커버는 정샘물.
피부 장난 아니다.